오늘의 주제는 돈 안 들이고 피부 맑아지는 세 가지 꿀팁입니다. 안녕하세요 여러분, 시몽티비 세아나입니다. 여러분들은 피부에서 중요한 부분이 어떤 것이라고 생각하세요? 잡티 없이 깨끗하고 맑은 피부가 중요할 수도 있고, 그 다음에 탄력 있는 피부, 아니면은 어, 피부결이 좋은 것도 중요하고요. 모두 다 중요하지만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어, 혈색 상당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하면은 피부, 그러니까 혈색이 좋은 사람들은 건강하고 생기가 있어 보이거든요. 그래서 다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지만은 혈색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말씀드릴 그 세 가지는요, 이거 그냥 일상생활에서 습관을 들이시면은 너무너무 좋은 방법이에요. 제가 실질적으로 하는 방법이기도 하고요. 첫 번째는 고치법입니다. 그 두 번째는 회진법, 혀돌리기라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많이들 아마 여기저기서 보셨을 것 같은데 아, 에, 이, 오, 우 하는 방법입니다. 자, 먼저 첫 번째 고치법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은, 고치법은 동의보감에서 무병장수하는 양생법으로 나와 있는 부분인데요. 그 고치법도 그렇고 회진법도 마찬가지예요. 이 고치법은 먼저 방법을 말씀드리자면은, 음, 입술 붙인 상태에서 이렇게 어금니를, 어금니를 맞부딪히는 방법이에요. 근데 어, 그러니까 시간은 동의보감에선 서른여섯 번 정도 부딪히면 된다고 그러는데, 아마 시간 날 때마다 하시면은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볼 수 있는 그런 방법 중에 하나예요. 서른여섯 번이니까 삼십 초도 안 걸린다는 얘기죠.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고치법을 어, 틈나는 대로 그냥 운전하다가도 하고요. 그냥 생각날 때마다 이렇게 부딪혀요. 이 고치법이 어디에 좋냐면은, 일단 이 어금니를 부딪힌다는 거는 뇌 활동하고도 되게 연관이 깊은 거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뇌 활동에도 상당히 좋은 영향을 미치고요. 부딪히고 나면은 입안에 침이 고여요. 침은 옥천이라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사실 점점 그 침의 분비 양도 줄어들잖아요. 그 다음에 아침에 일어나면은 입이 좀 텁텁하고 마른 느낌을 아실 거예요. 음, 이 침이라는 것은 우리의 피부도 좋게 하고 노화 방지에도 굉장히 효과적이고요. 우리 입안에는 세균이 굉장히 많잖아요. 근데 그 세균의 공격으로부터 방어할 수 있는 역할을 하는 게 또 침이에요. 입안에 침이 잘 고인다는 거는 굉장히 이제 중요한 부분인데, 이 고치법을 하게 되면은 입안에 침이 잘 고여요. 한 서른여섯 번에서 어, 백 번까지 할 수 있는 만큼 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고인 침을 이렇게 삼키시면 됩니다. 아, 두 번째는요, 혀돌리기인데 회진법이라 그래요. 혀돌리기는 이 고치법보다 침이 훨씬 더 많이 고여요. 그런데 고치법보다 좀 힘들어요. 특히 이 표정근을 잘 안 쓰시는 분들, 목이나 이런 게 뒷목 같은데 좀 이렇게 잘 당기고 이렇게 뻣뻣하신 분들 있잖아요. 이런 분들이 하면은 열 번 하기도 쉽지 않아요. 일단 방법을 말씀드리면은 이렇게 한 열 번 정도 돌리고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열 번 정도 돌리면 되는데요. 할 수 있으면 사실 한 스무 번 정도 왼쪽으로 뭐 스무 번 정도 반대쪽으로 스무 번 정도 하실 수 있으면 좋은데, 이걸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좀 전에 말씀드렸듯이 표정근이 막 굳어있고 목 쪽이 뻣뻣하신 분들은 몇 번 하기도 되게 힘들어요. 그만큼 내 여기 입 주변이나 표정 근육이 굉장히 굳어있다는 방증이니까 꾸준히 하다 보면은 좀 부드럽게 하실 수 있으세요. 처음에 한 열 번 정도 하기 힘드시는 분들도 음, 계실 거고, 스무 번 정도 해도 좀 무난하신 분들 계실 거예요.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만큼 좌로 돌리고 우로 돌리고 이렇게 하다 보면은 아시겠지만은 고치법보다 훨씬 침이 많이 고여요. 많이 고이는데 이거를 한 세 번 정도에 나눠서 삼키시면은 상당히 좋습니다. 만약에 오늘 이거를 몇 번 하고 다음날 일어나면은 피부가 굉장히 윤이 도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이거는 어, 고치법보다 더 금방 효과를 바로 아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그 얼굴 미용 관련된 뭐 책이라든지 어디 이렇게 소개된 거에 보면은 이 동작이 거의 빠지질 않는데, 왜 그러냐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우리 얼굴에는 오십여 종 이상의 그 표정근이 있어요. 이 표정근이 점점 어, 나이 들면서 이제 굳게 되죠. 표정근이 굳게 됨으로 해서 여러 가지 뭐 표정근이 굳기도 하고 중력에 의해서도 우리 얼굴은 이제 자꾸 처지게 되고 표정은 없어지고 생기 없는 얼굴이 되잖아요. 근데 이 아, 에, 이, 오, 우 이거를 몇 번을 하면은 그 얼굴의 표정근을 상당히 많은 부분을 쓸 수가 있어요. 얼굴의 표정근에서 보통 한 이십 퍼센트 정도밖에 못 쓴다 그래요. 제가 한번 해볼게요. 크게 약간 미소를 지으면 더 좋고요. 아, 에, 이, 오, 우, 그리고 한 가지 더. 저는 여기다 한 가지 더 추가하는데 옴 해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당겨보세요. 어, 여기 팔자주름 있잖아요. 나이 들면서 생기는 이 팔자주름에도 굉장히 효과적이에요. 요즘에 환절기라서 저도 이제 지금 피부가 상당히 좀 이렇게 팔자주름 더 생기는 것 같고, 어, 얼마 전보다 조금 더 안 좋아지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. 그래서 이제 이 방법을 꾸준히 해보다가 이따가 다시 하다 그러는데 요즘에 여러분들한테도 소개해 드릴 겸 다시 하게 되었어요. 한번 꾸준히 해보시면은 내 얼굴 혈색이 상당히 달라지는 거를 느껴지실 거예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첫 번째, 고치법. 이렇게 부딪히시면 되고요. 두 번째, 회진법. 세 번째, 아, 에, 이, 오, 우, 옴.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하루에 한 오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잊지 마시고 매번 해보시면요. 아, 그 얘기를 참 빠뜨렸네요. 아까 고치법에, 어, 나이 들면서 치아에 굉장히 문제 많이 생-, 생기잖아요. 그 치아에 문제 생기는 거 예방에도 상당히 효과가 좋은 방법이니까 꼭 오 분씩 내서, 음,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방송 좋으셨으면은 좋아요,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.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.